자, 2021년 5월 21일 금요일 타이슨의 급장기 시작하겠습니다. 자, 선수입니다. 워낙 마차림 갈게요. 자, 상대분 후수 기마 이런 분입니다. 예. 상대 기마 쪽에 줄을 열고 마진추 면파하고요. 기마 나오는 수 참 좋아하시죠? 자, 이게 또 하나의 또 단점이 되는데요. 쉬웁니다. 이 결국에는 그렇습니다. 이런 식으로 막아 와서 이렇게 막아야 돼요. 이 자체로 이 모양이 그 사납다는 뜻이죠. 그 안 좋다는 얘기입니다. 네. 자, 하나의 경험치가 되는데요. 자, 면파하고. 자, 이 졸이 이 걸렸으니까 올린다, 또는 그 변 쪽으로 이렇게 붙인다. 자, 올리는 선택을 그 하면은 차가 나가서 자, 활동 그 반경이 자, 이 좁게 되죠. 그래서 자, 이 졸로 한번 받겠습니다. 차가 그 한번 나가겠습니다. 그런 뜻입니다. 예. 자, 좋아요. 자, 차가 나가서요. 자, 마나 그냥 이 노골 쪽으로 잡으러 이제 가겠다. 자, 이런 그 진행인데, 아, 틉니다. 자, 그냥 뭐 간결하게 마나 잡으러 가겠다. 자, 뭐 충분히 둘 수가 있습니다. 자, 이런 식으로. 예. 자, 여기는 뭐 어쩔 수 이제 없고요. 자, 그냥 이 간결하게 득을 좀 보고 이제 갈까요? 자, 그 전에요. 아, 여기가 그 저의 그 좀 단점이 좀 될 수가 있습니다. 여기가. 그래서 이 마 한번 나가본다. 일단은 그 이 말을 그 차가 말을 잡는다. 자, 뭐 충분히 시간이 충분하다 이제 본데요. 아, 포를 넘어서 여기 그 위협을 한번 주고 있습니다. 예, 그렇죠? 그 양드가자가 있죠. 상이 이거 잡는다. 자, 그래서 자, 갈수 한번 하겠습니다. 자, 올리겠습니다. 예, 다시 한번 올리고, 아, 이 잡을 테니 빨리 잡으십시오. 자, 그런 뜻이고. 자, 좋아요. 자, 이 잡죠? 지금 뭐가 있냐면 포가 넘고요. 포가 그 말을 그 지킨다 그런 수가 있어가지고, 자, 그냥 알기 쉽게 처리하겠습니다. 잡을 때 잡죠. 예, 잡고요. 아, 상으로 잡는데, 자, 글쎄요. 그냥 말 그대로 이 상과 이 조의 그 교환인데, 자, 포 한번 넘고, 중포 자리 한번 가볼까요?
자, 상대의 궁이 여기 있으니까, 아, 그렇죠. 자, 방해 좀 하겠다. 자, 상대의 전략이 그렇고요. 자, 포 한번 쫓아 볼까요? 자, 어떤 식으로 바뀌었습니까? 예. 자, 열고. 자, 이거 뭐죠? 야, 이거 잘 모르겠는데요. 자, 상대의 궁이 여기 있으니까, 자, 이런 식으로 위협을 한번 주겠습니다. 자, 차 한 칸 빠지고요. 자, 차가 이 빠짐으로 해서 이쪽이 좀 불안해 보이죠? 자, 지금도요. 자, 포를 이렇게 걸고 살릴 때 포가 말을 취한다. 자, 이런 수가 있습니다. 예. 자, 시도 한번 하겠습니다. 이렇게 걸었을 때, 예, 그렇죠. 이 잡고, 자, 이 잡는 순간에 이 차가 이 살을 취하고 이 외통입니다. 그래서 이 절대 잡을 수가 이제 없죠. 아, 이 포 이 못 넘게 하겠습니다. 자, 상대의 전략이 그렇고요. 자, 살을 이렇게 올리면 이 간단하겠죠. 이 넘겨 장군에. 자, 일단은 그 장군이죠. 예, 장군에. 자, 이게 또 잘못된 게 차가 살을 취한다. 이 공짜가 되겠습니다. 자, 이러면은, 자, 이 못 취하죠. 이 포장군입니다. 자, 침으로 해서 또 이 포가 또 위험해졌죠. 자, 포보다 지금 중요한 게 그 차가 이 살을 취하고 외통입니다. 그래서, 아, 지금 그래서 이제 그 수 이제 보셨죠? 이러면 포를 한번 잡고요. 자, 포가 또 걸렸죠. 포가 걸리고 이 병이 또 이제 걸리고 장군 이게 또 나오죠. 아, 예, 이 다시 한번 장군. 수고했습니다. 자, 타이슨의 그 급장기 시간입니다. 자, 선수입니다. 기마차림 갈게요. 자, 상대분 후수 원악마 이런 분입니다. 자, 저의 진마 쪽에 조를 열고, 예, 아, 같이 열었습니다. 예, 둘 수 있습니다. 자, 마진출 면파하고요. 자, 이게 지금 씌우는 수가 있는데 이 같이 이게 씌운다가 있어요. 저한테 좀 단점이 됩니다. 그래서 그 상의 한번 나갈 필요가 있고요. 아, 그 뭐 또 개인적으로 이 연구 좀 하셨나요? 자, 마 한번 진출. 자, 글쎄요. 그 상한테 지금 이 병이 이 타켓이 다 이제 되고 있는데, 아, 이 그렇게 하고 또 이 차가 나왔습니다. 자, 물론 그 옆으로 이제 가는 수가 있는데, 자, 미는 수가 좀 더 효율적으로 보입니다. 밀물에서 이 차가 이제 걸렸죠. 자, 차가, 아, 그렇게? 예, 좋아요. 그 열고, 자, 상으로 양득하자가 있습니다. 잡고, 아, 내 주겠다. 네. 자, 주니까 일단은 한번 잡아봅니다. 아, 이 잡지 말까요? 그 뒷수가 이게 안 좋아요. 마가 또 나오고요. 그래서 일단은 그 이 자리 단단하게, 자, 삼합줄 그 하고요. 이렇게 하고 잡도록 그 하죠. 자, 이러면 크게 이 문제거리가 없어 보인데요. 이 마가 나가서 차를 건다가 인데, 그 전에 그 알기 쉽게 이 득을 한번 보겠습니다. 잡고, 야, 이거 잡으면은 여기 이수가 있나요? 이 못 넘네? 이 상이 있네요. 아, 이거 너무 급하게 돈데? 자, 차 한번 쫓고요. 아, 이 봤어요, 상대분이. 아, 이거 잡으면은 이 포가 좀 위험합니다. 그래서 자, 방법을 좀 달리 할 필요가 있고요. 차가 빠지고, 자, 올리겠습니다. 자, 올리면은 이제는 그 얘기가 좀 틀린데요. 네. 자, 이 알기 쉽게 이제 잡으면은, 자, 이 무난하죠? 자, 중포 자리 한번 갈까요? 자, 발빠른 이 공격을 그 위에서, 자, 차를 한번 씌울 수가 있고, 아니면 그 막아 나가서 포를 건다가 있고요. 그 포장군 그 치는 맛이 좀 있습니다. 그래서 자, 일단은 이 포를 한번 걸고요. 아, 살립니다. 예, 좋습니다. 자, 기마입니다. 기마 나가서 포를 건다. 이 궁중포죠. 이 궁중포 이제 가는 맛이 있고요. 그래서 잠깐 보류하고요. 자, 상이 한번 나갑시다. 상이 나감으로 해서, 자, 간접적으로 그 차를 걸고 있는데, 자, 올린다는 얘기입니다. 자, 올렸을 때 변화가 이제 어떻게 될까요? 자, 올렸을 때 이 차가 걸렸습니다. 대차 정도 하지 않을까요? 그렇죠. 자, 잡을 때, 자, 포를 건다가 있고요. 이러면은 포가 이렇게 넘는 그 한수겠죠. 또는 그 상을 잡거나. 자, 여기서 중요한 게 지금 이 포장군이 굉장히 궁금해졌는데요. 자, 차를 이렇게 살리기 위해서 상이 내려간다. 이거 이제 한수겠죠? 그렇죠. 자, 이런 식으로 빠지고, 자, 차가 상을 그 한번 잡겠다. 아, 다 계획이 있군요, 이분. 야, 잘 두셨는데요? 자, 상이 이 상을 지키고 있어요. 그래서 자, 일단은 포 한번 걸고요. 자, 어떻게 이제 받겠습니까?
자, 이 조를 그 잡고 싶은데 그렇습니다. 상이 있고, 자, 지금 이 잡아도 이제 가능한데요. 자, 물론 이 마가 이 포를 잡는다 이런 식으로 그 둘 수도 있고요. 자, 좋아요. 그 알기 쉽게 득을 한번 보겠습니다. 잡을 때 포로 잡고요. 그 다시 한번 차가 상을 취할 때, 자, 이 다음이 또 이 문제죠. 자, 포가 뭐 이 조를 잡고 상이 이 차를 건다. 자, 그렇게 이러면은 그 차가 이 좀 위험하죠. 포장군에. 예, 자, 어쩔 수 없죠. 예, 차가 이제 들어가고, 이러면은 이 장기가 점점 더 이제 어려워졌습니다. 중포 이제 다시 넘고요. 자, 포 한번 넘고, 자, 올려서 이 두 개 다 이 둘 수도 있고요. 아니면 그 여기를 한번 올리고, 자, 위협을 한번 줄 수가 있죠. 그렇게 갑니다. 자, 여기 그 갔을 때 그 사실상 이 마가 빠질 자리가 이제 없고요. 여기 그 간 이유가, 자, 포가 넘어서 이 멱을 막겠습니다. 그런 전략이죠. 상이 있으니까 당장 제가 잡을 수 있는 없고요. 그 또 하나요. 긴상 뜨고, 자, 포 하나 잡겠습니다가 있네요. 자, 이 이수 또한 굉장히 좋아 보입니다. 이 몰도도 장기가 그 참 유리해 보이죠? 자, 이 수고했습니다. 아, 이 어렵죠? 예. 자, 이걸로 오늘 타이슨의 이 급장기 시간 여기까지입니다. 예, 감사합니다.